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. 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주세요.
네. 지금 제가 이제 첼시에서 뛰고 있는 게 지금 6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 갔을 때는 저희 한국이랑 별 다를 거 없이 비슷했었어요. 관중이라든지 뭐 관심도라든지 비슷했던 것 같은데 지금 6년이 지난 지금은 굉장히 관심도도 높고 또 여자 선수들 인프라도 굉장히 넓어졌고요. 지금 한 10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영국이. 저희랑 굉장히 인프라 많이 늘어났고 또 FA에서 여자 축구 발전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고 지금 6년 전 지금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크게 정말 달라요. 제가 같이 영국에서 6년 동안 지내면서 느꼈는데 네, 또 여자 축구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또 굉장히 기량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. 뭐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는 보실 기회가 없으셔서 잘 모르시는데 여자 선수들이 진짜 잘하는 선수 진짜 많아요. 그래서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. 네.